자, 우리 이수페타시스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또 즐거운 일요일입니다. 그쵸? 지금 또 현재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날짜는 자, 이렇게 5월 4일 또 일요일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또 영상을 촬영을 하는 거는요, 아무래도 이제 여러분들께서 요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 자, 지난 금요일에 주가가 또 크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자, 이제 여기에서 주가가 바로 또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이제 기대를 하시면서 좀 이제 다음 주에 장 개장하는 걸 기다리실 것 같아요. 그쵸? 자, 근데 이제 연휴 기간이다 보니까 아직까지 여러분들 이틀이나 더 있어야지만 이제 시장이 개장이 되는데, 그 전에 앞으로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의 주가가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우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제대로 분석을 해놓는다면 더욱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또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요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떤 식으로 또 대응을 해 나가시면 되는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수페타시스 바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은 이수페타시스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제 여기 이제 지난 금요일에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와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자, 앞으로 이제 주가가 더 올라갈 것인지 안 올라갈 것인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우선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이 앞에 있는 전고점 모두 다 돌파를 해서 이제 새로운 신고가를 만들 수밖에 없는 이런 회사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지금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딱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예전에 여러분들 이런 이슈가 한번 나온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이게 2월 달에 나왔던 뉴스였던데, 요 2월 달에 어떤 뉴스가 나왔었는가를 우리가 또 살펴봤을 때, 자, 여러분들 벌써 이때 당시에 AI 반도체의 수요가 증가를 했기 때문에 자, 지금 그 AI 반도체에 여러분들 사용이 되는 이런 기판들, 그러니까 AI 칩을 만드는데 이런 필요한 이런 기판들이 계속해서 공급 부족의 현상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에 기판을 공급을 하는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가 앞으로 이제 계속해서 여러분들 그 수요가 이제 넘쳐나는 거에 따라서 이제 당연히 그 기판의 가격 자체가 인상되면서 이 회사가 더 수혜를 보겠구나라고 이미 2월 달부터 얘기가 나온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여러분들 갑자기 또 4월 달에 어떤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냐면, 이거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건데요. 자, 4월 18일엔 또 어떤 뉴스가 나왔다 여러분들? 미중 갈등이 지금 계속해서 심해짐에 따라서 지금 기판에 대한 기판이 부족한 현상들이 여러분들 더욱더 심화가 되고 있다라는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사실상 여러분들 지금 이 미중 갈등이라는 게 우선은 짧은 기간 안에 절대 끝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사실 여러분들 지금 미중 갈등에서 이제 우리가 요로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사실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분들 중국의 성장을 이제 억제를 해야지만 이제 중국을 고립시키고 나머지 우방국들과 여러분들 이제 새로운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가 있는 상황이고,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미국한테 지는 모습을 보여준다? 아무리 공산당이어도 여러분들 이제 그럼 시진핑의 지지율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지게 되면서 사실상 정권이 교체가 될 수 있는 이런 가능성까지도 우리가 배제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당연히 시진핑의 입장에서는 계속 정권을 유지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미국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새로운 네트워크를 만드는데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 지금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런 미중 갈등은요, 이렇게 여러분들 그 서로의 자존심 싸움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여러분들 그렇게 짧게만 유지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이 미중 갈등이 여러분들 계속해서 진행이 될 수는 없어요. 물론 미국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소비를 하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된다? 여러분들 생산을 해주는 이런 생산 국가가 필요하고, 우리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산되어 있는 생산 물품들을 누군가가 소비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미국이 반드시 필요한데, 어느 정도 이제 기간 동안에 이 미중 갈등이 계속해서 지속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당연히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요 중국에 대한 공급망에서 어느 정도 의존도를 벗어나기 위해서 분명히 다른 대체 국가 혹은 대체 기업들을 찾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당연히 이수페타시스 같은 이런 회사들이 결과적으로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요 AI 칩을 꾸준하게 생산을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AI 쪽에 투자를 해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요 AI 칩에 들어가는 이 지금 기판에 대한 수요가 더 증가하면서 당연히 품귀 현상이 일어나는 이런 현상들이 훨씬 더 오랜 기간 지속이 된다라는 걸 생각을 했을 때 이수페타시스가 현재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 영업이익의 전망치 이런 것들을 훨씬 더 뛰어넘는, 자, 이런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이수페타시스 같은 이런 회사들 여기서 나와주는 영업이익의 전망치보다 훨씬 더 높은 이런 영업이익이 나와줄 것이다 라는 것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 이 종목 우리가 확실하게 이제 더 주가가 올라가서 이 앞에는 전고점이 돌파가 되겠구나 라는 걸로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떤 식으로 또 이 종목을 끌고 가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아무래도 이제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도 우리가 같이 분석을 해보면서 이 종목을 매매를 해야 우리가 확실하게 또 수익을 이끌어갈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는데, 자, 지금 여러분들 코스피, 코스닥 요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요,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러한 모습들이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딱 돌파가 되면서, 자, 여기서 지금 바닥을 형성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바닥을 형성을 하고 있을 때는요, 당연히 매도세와 매수세 이런 충돌이 굉장히 많아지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시장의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진다라는 걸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시장에서는 당연히 수급의 움직임이 빨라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캐치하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야 확실하게 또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이렇게 하루 종일 시장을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제 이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걸 상당히 좀 어려워들 하시죠. 하지만 저는 이렇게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자, 이런 시장에서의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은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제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거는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런 텔레그램 방이고요. 보시면 오늘 날짜 5월 4일 정확하게 또 보이실 겁니다. 그쵸? 자, 이렇게 제가 오늘뿐만 아니고요. 자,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주요 이슈들을 짚어드리고 있는데, 자, 보시면 제가 그럼 여러분들께 금요일은 어떤 도움을 드렸느냐라고 했을 때, 자, 보시다시피 5월 2일 날짜 보이실 거고요. 자, 그리고 이 오늘 ENM이라는 종목을 제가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러분들께 8시 46분에 이렇게 메시지 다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요 오늘 ENM이라는 종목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살펴보셔야 되는데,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보합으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딱 기록을 해주면서, 자, 이렇게 또 텔레그램 방에 계신 분들께서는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우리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신 분들께서는 정말 매일마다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또 수익을 좀 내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아, 그러면 나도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빨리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이거 제 번호입니다. 010-6880-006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텔레그램방 링크를 여러분들께 다 한 분 한 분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제가 보내드리는 요 텔레그램방 링크를 여러분들이 받아가셔서 요거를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가 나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또 9시 11분에 이정숙님께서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이정숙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을 이 텔레그램 방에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좀 잘 들어와서, 자, 내가 이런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고 그러면서 내가 계속해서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자, 010-6880-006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렇게 보시다시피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 이렇게 텔레그램방 다 링크를 순차적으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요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 자, 이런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시고 그러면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그럼 다시 이수페타시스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이 자, 지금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모멘텀들이 굉장히 많이 뒷받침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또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딱 그냥 이렇게 확실하게 산술적으로 한번 따져보자 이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이수페타시스라는 회사가 2025년도에 나와주는 영업이익이 이제 1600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올 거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자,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성장을 하는 성장 산업 안에 들어가 있는 회사이다 보니까 그럼 시가총액이 여러분들 거의 3조 2천억까지 갈 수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근데 지금 현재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2조 7천억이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는 3조 2천억까지 여러분들 아직까지 5천억가량 더 올라갈 수 있고요. 그렇다는 건 주가가 거의 20%가량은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쵸? 그러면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20%가량이 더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걸 생각을 해봤을 때 한번 곱해보면 되겠죠. 자, 그럼 37,100원 곱하기 1.1을 했을 때 대략 44,500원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이제 올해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은 자, 이제 요 앞에는 전고점까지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올해 하반기쯤, 그러니까 8월에서 9월쯤이 되면은 이제는 슬슬 여러분들 2026년도의 실적을 선반영을 시켜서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는 자, 요런 모습들이 보여지기 때문에 이때 여러분들 2026년도의 실적까지 선반영을 시켜서 주가가 올라가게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시가총액이 거의 4조 원 수준에 육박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2조 7천억 원에서 여러분들 4조 원까지 올라간다라는 거는 무려 1조 3천억 원의 시가총액이 더 올라가는 거고요. 이거는 거의 지금 45% 수준이기 때문에 자, 그럼 이제 37,100원에다가 여러분들 곱하기 1.45를 해보면 53,800원이 나와요. 그쵸? 그러면 이제 대략적으로 요 앞에는 전고점까지 또다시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 이제 천천히 여기서 여러분들 뭐가 된다? 계단식 이런 우상향이 나오게 되는 자, 요런 모습이 보여지겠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 계단식 우상향이 나오는 그 과정 속에 우리가 요 종목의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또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확실하게 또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요. 자, 제가 이렇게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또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요 이수페타시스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앞으로 얼마로 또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하는 자, 이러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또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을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이렇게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880-0067 여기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이수라고 딱 두 글자만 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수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수페타시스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수페타시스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